뭐야 이거? 사파리야? 사파리 필요 없는데? 왜냐면 내가 사파리가 안 나오기 때문이지. 아, 사파리, 아니, 근데 이거 사파리 스킨이 뭔가 사파리 그냥 평소 모습 같은데? 이거 예전에 그러지 않았나요? 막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막 댕댕이 스킨이다 그러지 않았나? 사파리였네? 오, 이쁘다. 하지만 나에게는, 내 창고에는 없겠지. 자, 그리고 다음은, 아, 이거 M590이었나? 우리 흑누나. 저 흑누나 있거든요? 야, 근데 진짜 스킨 진짜 이쁘게 만들었다, 야. 와, 이거 뭐야? 오야. 오야. 와, 오졌다. 최고다. 다음은 이거는 아마 그 한국에 최근에 출석인형이었나? 그걸로 줬던, 맞아. 81식, 카빈인데 은근 이쁘네. 야, 은근 이쁘네, 스킨이. 근데 나오면은 그냥 그런 느낌. 오히려 이렇게 파란색 보니까 갑자기 95식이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다음은 어우, 람지. 우리 이성 머신건의 선두주자. 가성비 높은, 야, 춘절 스킨이라서 다들 이렇게 뭐 치파오? 치파오인가 이게? 뭐 그 중국 전통 의상 같은 그런 거 입네. 되게 멋있다. 야, 오, 다람쥐 썬더, 람쥐 썬더. 아, 이건 뭐죠? 초록색. 약간 마작패 같기도 하고. 얘가 뭐였지? 뭐였지? 이벤트, JS, 조석이, 끌리지 않네요. <laughs> 딱히, 뭔가, 그냥, 뭔가 철혈이 그냥 초록색 옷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laughs> 뭐야 이거. 시라기. 시라기 이번에 히든이라며. 시라기. 시라기 좋다.
아, 이번에 아트짱 아트 56 스킨 나오는구나. 한국엔 없죠. 근데 한국에는 아마 다음 달 포인트 이벤트로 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스킨 그 뭐냐, 전체적으로 성능도 좋고 스킨도 이쁘고. 오오, 사로센세. 아, 뭐야, 하나 더 있어. 와, 참피도 있네. 참피는 뭔가 그림체가 바뀐 것 같아. 뭐지? 근데 되게 전체적으로 스킨이 되게 잘 나왔다. 이런 식으로 또 지휘관들의 지갑을 뺏어가는군요. 특히나 사파리 스킨이 나오는 사람들은 정말 슬프겠네요. 왜냐면 저도 지금 8개월째 이사카를 못 먹었는데 지금 수영복 스킨이 아니라 지금 점퍼 스킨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HK 40, 400, 416 흥국이의 전용 장비, 화력 8, 그리고 명중 14, 그리고 이게 아마 치명 피해 15% 증가인가? 아마 그럴 거야. 맞나? 모르겠어. 이게 아마 특이점 챕터 2에서 나오는 거, 아마 그럴 거고요. 이제 히든 보상은 카구팔 전용 장비. 이거는 드랍. 움골격처럼 드랍이고, 이제 카구팔 전용 장비가 히든. 초승달의 춤꾼. 공속 명중이 감소하는 대신에 이속이랑 회피가 상승한다. SMG로서는 나쁘지 않다기보다 회피에다가 이속 증가하면은 패턴 피하기도 쉽고, 회피도 좋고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 MP7이네요. 밴딧이 드는 총이죠. 밴딧 시즈. 자, 썬더 50, 번개 50, 임계점 4점, 임계점 사격 1초 조준 후 가장 가까운 목표에게 1200% 데미지, 12배의 데미지죠. 회피 가능하며 사격 후 2초 동안 재장전해야 된다. 회피가 가능하다고? 아, 필중이 아니구나 이거는. 오야, 어떻게, 뭐야? 근데 핸드건이네. 근데 핸드건이네. 야, 그러면은 드디어 컨덴더 죽창이 드디어 콩지에서 얘로 바뀌는 거야?
이 총이 원래 중기관총 탄환을 쓴다고요? 진짜네. 뭐 코끼리 잡을 건가봐. 권총으로 코끼리 잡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자신이 회피가 가능하다는 거 아니냐고요? 글쎄요. 그렇다면 아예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이거는 뭐 특이점 저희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저거 하는 거겠죠. 자, 다음은 PDW 4성 SMG. 자신의 화력 160%, 회피 40% 상승. 이거는 뭐 그냥 포돌이 하위 호환이다. 포돌이 하위 호환이다. 근데 진영 자체가 좋네요. 근데 TMP 없는 사람들이 이거 쓰면 좋겠네요. 버프 진영이 좋네. 버프 진영이 괜찮아가지고 TMP 없는 사람들은 이거 쓰면 되겠네. 화력이랑 크리를 증가하니까 TMP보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 TMP도 특이점에서 드랍한다고? 아 진짜? 그러면 일러스트가 더 이쁜 TMP를 키우고 싶다. 아, 난 이미 있지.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물거북 센세의 발리스타? 이름이 발리스타네. 사냥매의 사형장 패시브 1.5초마다 주기적으로 적에게 표식 1stack을 남김. 얘는 뭐 혹시 우중이가 최근에 LOL을 하나요? LOL이나 뭐 AOS 같은 게임을 자주 하나? 왜 갑자기 이렇게 스택 쌓는 거를 이렇게 좋아하지? 스킬 발동 시 매 공격마다 1회 추가 공격이 발생해서 1stack을 지우면서 추가 공격을 발생시키는 그런 느낌. 라이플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얘네들은 아까 봤죠? 눈 감은 애, 눈 뜨네. 눈 감은 애, 눈 뜨네. 이 캐릭터 굉장히 이쁜데? CZ2000? AR, 4성 AR. 주간에는 화력이 65%에다가 치명타 확률 25% 증가. 야간에는 명중이랑, 와, 뭐야? 야, 주간이랑 야간이랑 둘 다 써도 되는 저거네? 아, 스킬. 아, 그렇네. 스킬을 안 봤네요. 죄송. 눈뜨네는 패시브. 공격 목표를 바꿀 때마다 2회 피해를 줌. 모든 공격이 2회를 피해준다. 어? 약간의 잠탱이 같은 그런 느낌? 괜찮네. 나쁘지 않네. 나쁘진 않네.
다음에 AK-22는 화력 사속 명중 크리를 35%씩. 거의 뭐 저거죠. 종합 선물 세트. 스킬이 종합 선물 세트. 그리고 CZ2000 아까 봤듯이 이제 주간에서도 쓸 수 있고 야간에서도 쓸 수 있는. 대신에 주간에서 쓸 때는 이제 주간에 쓸 때는 상관없는데 야간에 쓸 때는 좀 화력 버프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리고 HK21은 탄창 2개, 화력 탄창 2개? 화력 40이랑 명중 30% 상승, 동시에 소사 모드를 전환해서 매번 공격이 랜덤으로 바뀌지만 자신의 이동 속도가 50% 감소한다. 뭐, 좋은 건가? 뭐지? <laughs> 아, 머신건이네? 탄창 2개가 상승하네. 근데 별 근데 매번 공격 바꾼다는 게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저요? 저한테 물어보신 건가요? 점수? 저 점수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저 일부러 잊고 있었는데. CZ52 화력 제압. 화력 제압은 뭐 저거네. 오, M4 스킬 첫번째 화력 증가 75%로 상향하면서 화력 집중이 켜져 있는 동안 목표에게 누명의 표식을 남긴다. 아군 필드의 유닛이 3 혹은 그 이하일 경우 공속이 70% 감소하는 대신 매 공격이 목표에게 600% 데미지. 뭐야? 공속이 70% 감소하는 대신에 매 공격이 목표에 600% 피해를 준다고? 그러면 아예 그냥 얘로만 하면 되는 거 아님? 그냥 권총 4개를 다 하고, 권총 4개를 하고, 사속으로 키고, 스킬 다 킨 다음에 2개만 빼. 2개만 퇴각시켜. 그러면은 붐. 그러면은 이유식이 필요 없음. 게다가 스플래시 데미지야. 미쳤네.
아니 진짜 600% 데미지는 대체 어디 머리에서 나온 밸런스야? 이유식도 180인데 180인가? 그 정도일 텐데 200%도 안 넘는 그건데. 근데 공속이 70%면 진짜 1초에 한 번 공격할까 말까 했네. 세다. 다음엔 스타. 사속 증가가 50%로 상승하면서 돌격 집중 발동 시 부무기로 동시에 공격. 부무기는 10%의 피해를 준다. 누명 표식 대상에게는 20% 피해를 준다. 10%의 피해를 준다. 아, 근데 여기서 더 세게 줬으면은 스타는 진짜 리얼로다가 엄청 셌어. 고속탄도 있는데 세고 셌어. 전용 장비. M4A1의 전용 장비. 화력 2, 3 증가. 아, 매곱 맥강으로 화력 5랑 장갑 15. 와, 얘 또 장갑 줘? 띠용. AR 15. 명중 10. 크증댐 20. 이거 낄 바엔 그냥 홀로그래픽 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지? 그냥 사속 줄이고 그냥 화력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화력을 다 빼버리고. 뭐지? 홀로랑 같이 끼면 될 것 같다고요? 홀로랑 그냥 optical 끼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속 한 개가 있으면 차라리 그냥 한 사속 내리면서 화력 늘리는 홀로그래픽이 있을 것 같은데. M4랑 쓰면 치명타 거의 100%라고요? 그냥 옵티비오가 짱인 것 같은데. 우리가 어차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봤자 저거니까. <laughs> 이게 한국에 나와, 이게 한국 서버에 나와야 뭐 하든가 말든가 하겠죠? 이건 아까 흥국이 전용 장비는 받고. 와, 둘이 같이 쏘는 거 봐, 미친. 개무서워. <laughs> 봐봐요. M4 봐봐. 쏘다가 총 쏘다가 총 쏘다가 말고 빡쳐서 빡쳐서 알라봉 꺼내는 거 봐.